정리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. 네, 제 친구가 뻘짓으로 설탕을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흔들린다. 10개 설탕 10개.
자, 가자!
가자!
아, 귀 아프다, 이 새끼야.
하나, 둘, 셋, 넷,
셋.
엘킬러.
꺼져! 깨알한 거 있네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입니다.
네, 10개 먹도록 하겠습니다.
미쳤나봐.
한 번은 못 넘는다.
네, 개뻘짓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3, 2, 1. 다 먹고. 네. 네, 개미쳤습니다. 네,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고요.
절대 하면 안 돼, 이거. 절대 하면 안 돼.
바이, 바이. 네. 어린 시청자 여러분 보지 마, 하지 마세요.
바이 킬러.
바이.